오소서 성령님, 오늘 많이 더우셨죠? 지금도 덥네요. 오늘 대전 온도가 31.5도까지 올라갔었다고 하는데요. 일교차가 큰 시기에 더욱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종교를 갖게 된 이유를 조사해 보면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라는 동기가 항상 상위를 차지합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고 마음의 평화를 얻으셨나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평화를 빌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평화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 평화는 예수님의 평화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당신의 평화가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고 하십니다. 예수님 시대는 로마 제국이 말하는 팍스 로마나, 즉 로마의 평화 시대였는데요. 이 팍스 로마나 시대는 기원전 27년부터 기원후 180년까지 아우구스투스 황제 때부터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 때까지 200년간 이어진 시대를 일컫습니다. 이때는 로마 제국이 전쟁을 통한 영토 확장을 최소화하면서 대규모 전쟁은 상대적으로 적었지만 제국 내의 반란은 무자비하게 진압되었습니다. 지배 계급에게는 태평 성대의 시기였지만 제국의 지배를 받던 식민지 백성들에게는 제국의 폭력과 착취로 고통받던 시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원 후 30년경 십자가에서 처형되신 것도, 또 기원 후 70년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것도 이 팍스 로마나 시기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화는 세상이 어떻게 되건 말건 너희들끼리만 누리는 그런 평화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개인적 차원에서 이 평화는 어려움 한가운데서도 평정을 지키게 해주며 두려움을 없애줍니다. 또한 불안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우리 마음과 정신을 지켜주고 하느님 백성의 마음을 다스림으로써 그들 가운데 일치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제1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리스트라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예전에 자신을 박해하던 안티오키아와 이코니온에서 몰려온 유다인들에게 돌을 맞습니다. 그들은 바오로 사도가 죽은 줄 알고 도시 밖으로 끌어내다 버립니다. 그러나 바오로 사도는 일어나 도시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르나바와 함께 데르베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나서 자신이 돌을 맞은 곳 리스트라와 자신에게 돌을 던진 사람들이 있는 이코니온을 거쳐 안티오키아로 돌아옵니다. 바오로와 바르나바는 제자들에게 우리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데요. 박해 중에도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간직하였기에 이런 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께서 오시면 로마의 평화를 쳐부술 수 있는 훨씬 강력한 칼로 평화를 이루시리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라고 하시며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우리 마음은 평화롭다가도 어느 한순간 사소한 일 하나로 무너지기도 합니다. 돌이켜보면 별것도 아닌데 연쇄작용을 일으켜 모처럼 찾은 마음의 평정이 무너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화는 그렇게 사소하게 무너지는 평화가 아니라 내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평화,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기에 간직할 수 있는 평화, 누군가 나에게 돌을 던지고 모함해도 훼손할 수 없는 그런 평화입니다. 그 평화는 내 마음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평화를 발견해야 합니다. 나에게 그 평화가 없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지 못한 것입니다. 주님의 평화는 이웃에게 전해져야 하고 세상으로 확장되어야 합니다. 레오 교황님이 선출되신 후 세상을 향해 처음으로 하신 말씀은 평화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였습니다. 비오 12세 교황님은 평화는 정의의 열매라는 말씀을 교황직의 모토로 삼으셨습니다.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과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평화는 정의의 열매라는 말씀을 자주 인용하셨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마음의 평화뿐만이 아니라 진정한 주님의 평화, 우리 자신과 우리 이웃과 온 세상의 평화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평화를 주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